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이제동 선수의 larva 나오고 있어요.
4드론, 4드론. 예, 5드론도 아니고 4드론이에요, 지금.
네.
예.
야, 이게 1세트의 어떤 허무한 패배를 한 방에 뒤집을 수 있는 분위기를 자신의 것으로.
예, 예.
왜냐하면 이 맵에서는 말이죠, 이영호 선수가 나와서 기본적으로 본진 one 서플 one barrack 위에 더블이 기본이지만 나가서 큰 입구 쪽에 서플 지은 거는 그냥 no barrack 더블로 생각할 수 있거든요. 만약 그런 생각이라면 저 4barrack이 제대로 먹혀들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이영호의 판단을 볼지, 이영호의 판단을 볼지, 이영호
4barrack에 4드론.
예, 예.
올라갑니다.
예, 센터 barrack을 이영호는 또 생각하고 온 게 아닌가
네.
만약에 센터 barrack이면 이거 이제동 선수가 잡을 가능성이 높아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럼요.
그렇습니다.
아니, 내가 센터 barrack 했는데 상대가 4드론이야.
한번 barrack 찍겠습니다. 아, 모두 깜짝합니다.
테란 망한 거예요.
네, 모두 특히 이인영만 미칠 뻔하거든요.
야.
이것저것 변수가 별로
예,
네.
없습니다.
폴라리스를 쓰면서 이런 변수다. 이런 변수가
아,
네, 언덕 이때 얼마 전에
나오다니.
이래서
이런 장면 나왔었잖아요.
야, 이거 대박, 이제.
경기가 재밌어지는 겁니다.
야.
분명히 12앞을 노린 건데 본진 8barrack이면 막을 수 있어요. 하지만 센터 8barrack이면 이제동 통합니다.
예, 예, 예.
네.
아, 12 앞이 아니라, 예, 아니라고 할지라도, 이 센터 barrack에서 그 이영호의 마린 컨트롤에 의한 초반 압박은 진짜 무시무시한 거니까, 12드론 앞마당이 아니래도, 예, 12드론 본진 spawning pool 정도라도 압박감을 느낄 정도예요, 원래는. 예.
그러니까 이영호 상대로 해서 토스는 전진 게이트를 대체하고 저그는 사드론은 그만큼 폴라리스 센터에서 이영호 꺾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어떻게 본다면 이제동 선수가 분명히 1세트에 대한 아쉬움이 클 거거든요. 본인이 뭔가를 해보지 못했어.
네.
하지만 어쨌든 이 임팩트로 경기를 하게 되면은 완전히 기세를
자,
야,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어요.
봤습니다. 봤는데 이게 바드 문제거든요.
이영호, 이게 뭐야? 대체 이게 뭐야?
일꾼 바드 문제예요.
예.
네, 마린 지금
벙커, 벙커.
야.
열심히 달려가죠. 걸음을 안 달려가서 일단 입구 쪽 틀어 막아야 돼요.
예, 일단 보자마자, 예, 저글링들 보자마자 마린 빼면서, 예, 벙커를 짓는 진짜 이영호의 판단은 정말, 예,
아, 근데 이게 지금 변수가 있어요. 분명히 봤기 때문에 벙커를 지으면 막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추가적으로 뭘 생각해야 되냐면 추가 마린이 도착하기 힘들어요. 그러면 one marine one 벙커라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상대편을 방어태에서 봅니다.
예,
이제동 선수 본진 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일꾼 벙커 주위에 있어야 돼요.
네.
지금 SCV.
아, 지금 마린이 많잖아요. 마린이 벙커 있다 그래서 둘러쌉니다. 그래서 SCV를 잡아줍니까? SCV를 잡아주고 있어요.
아, 영리하네요.
마린 하나 가지고는 어렵다는 겁니다.
이제동.
SCV 계속 있어요.
예, 이영호도 무지하게 가둬놨거든요.
SCV 거의 못 못
야,
이영호도,
살이에요. 이제동 선수의 멘탈
1세트의 패배 바로 갚아주네요.
예, 이러면은 드론이 SCV보다 많아요, 지금.
신났습니다. 네.
예.
그럼요. SCV 3개 남았어요.
예, 거기다가 추가 마린 이거 잡힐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저글링 넣어야 돼.
예, overlord 잡을 때가 아니죠.
그리고 마린 위치 노출, 마린 위치 노출. 그나마 overlord 먼저 위치가 노출된 게 바로 둘러싸서.
예, 마린 두 개 다 제압당합니다.
네, 툭 치면 죽어요.
못 살려요. 예.
죽었습니다. Barracks 서 있어, barracks 잡고 있어, barracks 잡고 있어요.
예, 이제동 선수의 부모님이
예.
네.
기뻐하시죠. 1세트
신나셨죠?
야, 이렇게
네.
아쉬웠거든요.
되면, 예.
폴라리스 땡또지가 어려운 그 부모님도 하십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동은 저글링을 뽑아도 되고 드론을 뽑아도 돼요.
이제동에게. 네.
뭘 뽑아도 되지만 이영호는 뭘 뽑아도 고민이에요. 뭘 뽑아야 됩니까?
네. 여기 마린 하나만 또 SCV가 있으면 뚫어봐요.
벙커 아예 신경을 안 쓰고 있어요,
네.
예,
이제동.
마린 하나 해봐, 동진할 타이밍을 해봐라 이거죠.
일꾼만 잡고 있죠, 일꾼만. 예.
서플, 서플, 서플.
마린, 아, 세 개, 마린 세 개. 자, 그런데 아직까지
근데
야, 그래도 SCV 때리니까 SCV를, 예, 앞마당에 붙이는지, 저 이제 그 시야, barracks로, 센터 barracks로 시야 확보되어 있는 그 미네랄을
아무튼 버티고 있어. 숨 쉬고 있어. 이영호는 숨 쉬고 있어요.
자,
붙였겠죠. 예, 그러면서 벙커 옆으로 저글링들 유인한 플레이 정말 좋았고요.
예, 지금 드론 숫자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극단적으로 짜냈거든요.
예, 지금
이제동은 완전 짜냈어요. 짜내기예요.
예, 7드론.
만약에 이제동 선수가 계속 4드론인 상태에서 저글링으로 이 정도 효과 봤다. 그런데 여기서 딱 멈췄다. 그러면 이거 이제동 선수가 좋다라고 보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어쨌든 막았기 때문에.
앞마당 누르고 있어. 그죠? 앞마당.
하지만 지금 어느 정도 드론을 생산하면서 앞마당까지 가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그래도 이제동 선수가 유리함을 가지고
네.
그럼요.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지켜봐야겠다.
굉장히 많이 유리한 거죠.
아무튼.
이런 정도 타이밍에 저그하고 예, 테란하고 일꾼 숫자가 같기만 해도 테란은 이건 이길 수가 없다. 막 이런 정도 얘기까지 나올 지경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동이 두 번 정도 파단 공격을 한
예.
네.
다음에 바로 확장 그리고 드론수를 늘렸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제가 볼 때, 네.
GG 마린 GG라 이거 플레이 GG라 이거예요.
그렇죠. 마린 예전에 매 이겼습니다.
아, 메딕 GG라 이거예요.
<laughs> 예.
네, 제가 볼 때는 어쨌든 현재 상태에서 미래로 끌고 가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이영호 선수는 메딕 뽑고 아카데미 짓고 이런 게 지금 현재 의미가 없다. 차라리 마린 일꾼 동반해서 그냥 여기서 앞마당에 sunken 펴지기 전에 이걸로 승부 봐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지금 병력이 없습니다.
지금 모든 마린에다가, 아니, 예, 병력이 없어도, 예, two
이영호는 병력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동은 병력이 없어요. 이영호 병력들은 마린 숫자 꽤 되거든요.
이거 나오는 걸 봐야
네.
hatchery에서 저글링 한,
되는데,
저글링 몇 개를 되죠?
예.
sunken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앞마당 쪽 colony 안 풀렸어요.
야, 이게 이 한 방으로 sunken 전이라면 이 한 방으로 경기 끝낼 수 있거든요.
네, 마린 5개 추가적으로 더 가요. Sunken 줘야 돼요. Sunken.
야, 이거는, 예, 테란이 SCV까지
저글링 더 필요합니다. 저글링 더 필요해요.
아,
몽땅 동원했다면 저그가 이길 수 없는,
Sunken 타이밍 나옵니까?
이거는 다 잡았던 경기를 이제동
완성 타이밍 나옵니까?
예.
선수 이거.
예, 앞마당 에그에서 저글링이 딱 튀어나오는 순간에, 예, 모은 저글링 갖고 덮쳐야죠. 그렇죠. 추가 병력을 끊어주는.
네. 자, 서로 다, 네.
이게, 예, 추가 병력 끊어주고,
야, 이게 근데 이걸 생각해야 돼요.
이거 시간 끄는 거예요. 시간 끄는 거예요.
예, 이러면서 저글링을 또 모으면 되긴 됩니다.
누가 컨트롤하기 쉽냐. 발업이 안 된 저글링이면 마린 컨트롤이 더욱더 용이하거든요.
한번 둘러쌀 거거든요.
예, 저글링 더 나오는 타이밍에,
Hatchery 깨지면 둘러싸야 됩니다. 네.
아, 앞마당을 버립니까? 버리는 게 아니라 포기하는 걸 지금 왜 버리고 싶겠습니까? 버릴 수밖에 없어.
예.
이거 버리는 거죠.
지금 정도 타이밍에 앞뒤에서 둘러치면 잘 싸우면 저글링 이길 수 있는데 밑에서 올라오는 마린들이 또
네. 그게
에, 이게 발업 저글링이 아니라서 아, 이거 이영호 선수가 재역전하는 분위기인데요, 지금.
있다는 거예요. 네.
일단 숫자 많이 숫자 줄여놓고요.
예, 예. 언덕 위쪽에 모아도 지금 저글링 숫자 어느 정도 되죠?
둘러싸기!
예. 앞뒤로 둘러쌉니다.
둘러싸기 마지막이에요.
앞뒤로 둘러쌉니다.
둘러싸기, 둘러싸기!
예, 지금 이 싸움.
둘러싸기, 둘러싸기밖에 없어. 둘러싸기! 둘러싸기 뭐 병력 모이기 전에 둘러싸기!
아, 발업됐어요, 발업!
예, 저거 바로 떴어, 바로 떴어.
바로 떴어요. 바로 떴어요. 바로 떴어요.
야, 기가 막히는 타이밍.
야,
둘러싸죠.
야, 이제도.
이제동.
네, 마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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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마린 두 개, 마린 하나 남았습니다.
야, 그 가난한 타이밍. 그 가난한 상황에서 바로 했어요, 바로.
네. 여기서 발업을 언제 눌렀죠?
근데 이게 최소한 이영호 선수 입장에서 본다면 앞마당 hatchery를
대박. 세계.